안녕하십니까. 6월 24일 화요일 열왕기상 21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 이르기를 네 포도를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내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익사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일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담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꿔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담을 듣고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아멘. 본문 말씀은 아합 왕과 나봇의 포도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은 자신의 궁궐 근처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어 채소밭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아합은 나봇에게 더 좋은 포도원을 주거나 돈으로 사겠다고 제안했지만 나봇은 여호와께서 내게 금하신 조상의 기업을 왕에게 주지 못하게 하셨나이다라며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이에 아합은 답답해하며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이키고 식사도 거부했습니다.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자신이 나봇의 포도원을 얻어주겠다라고 하고 그 교활한 계획을 세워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나봇이 사는 성읍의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보냈습니다. 이세벨의 지시에 따라 그들은 거짓 증인들을 시켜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라고 거짓 증언하게 하고 결국 나봇은 돌에 맞아 죽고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내려갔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로서는 용납하기 힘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도 하시는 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왕에게도 그 포도원을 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로 인해 홀로 고립되었고 모두가 그를 대적하여 억울하게 죽게 하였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어떤 도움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어떨 때는 참 힘겹게 하고 괴롭게도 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도 이 인간 세상의 추악함 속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첫 번째로는 원칙과 신념을 지키는 용기의 중요성입니다. 나봇은 왕의 제안이라는 큰 유혹과 압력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자신의 믿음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원칙을 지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손실이나 사회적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옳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순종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또한 권력의 올바른 사용에 대한 교훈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왕권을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는 도구로 남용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도 권력이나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 권한을 남용하는 일이 빈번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권위나 영향력을 가졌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정의롭게 사용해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또한 우리에게 탐욕의 위험성도 가르쳐줍니다. 아합의 문제는 단순히 포도원을 원한 것이 아니라 가져서는 안 되는 것을 탐낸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이 소유하고자 하는 유혹에 직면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욕심이 다른 사람을 해치거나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됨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나봇의 신앙을 본받아 살아가야 됩니다. 세상의 유혹이나 압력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업에서 불의한 요구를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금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당장의 이익이나 편의를 위해 신학의 원칙을 타협하지 않는 성숙한 크리스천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나봇의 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나봇의 시대의 장로들이나 백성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힘이 작을지라도, 비록 우리도 위험에 처할 수 있을지라도 의로운 사람의 편에 서야 합니다. 이것이 나봇의 죽음이 우리에게 주는 또한 실제적인 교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도 신앙을 포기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나봇처럼 끝까지 신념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비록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비록 외롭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을 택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의로운 나봇이 혼자 죽어야 했습니까? 라는 이런 질문은 불신앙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를 보여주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질문들을 들으시고 언젠가는 모든 것을 밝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좀 힘겨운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산 이 나봇이 악한 자들의 모함과 그리고 그의 이웃들도 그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 현상 속에서 홀로 외롭게 죽어갔습니다. 이 비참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인간 세상의 추악한 현실을 보게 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지 않으시면은 의인이 결코 살기가 힘든 곳이 오늘날 우리의 세상임을 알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아니하시면 의인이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 오늘의 세상임을 우리 눈으로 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제 이 나봇의 피를 갚아주시겠지만 그러나 우리 삶 속에 이런 나봇과 같은 억울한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여 나봇 한 사람만 의로워야 될 것이 아니라 이 장로와 귀족들과 백성들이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압력과 위협에 굴복하지 않아야 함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나라와 민족과 공동체가 주여 불의에 맞서는 그리고 공의로운 일에 나아가는 그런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의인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내버려 두지 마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